안녕하세요. 들꽃피는 언덕의 소문난 다육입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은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다 지나고 내일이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전에 같으면 어릴 때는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엄청 기다려지고 설레이고 그랬었는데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지도 모르고 있다가 어제서야 알게 됐는데 어, 그냥 며칠 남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바로 내일이에요. 일 년이라는 시간을 그냥 잃어버린 것 같은 허망함이 잠시 스쳐갔습니다. 올 한 해는 코로나 때문에 온통 온 나라가 다 시끄럽고 뒤숭숭한 가운데 일 년이 지나갔는데요. 그래도 남은 며칠 동안이라도 알차게 마무리 잘하고 넘겨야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동형다육의 대표라고 볼 수 있는 두들레아 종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두들레아 원산지는 북미 동부에서 멕시코까지 건조하고 척박한 지역에 분포가 되어 있다고 해요. 근데 두들레아 종류가 지금 우리나라에 한 사십여 종이 들어와 있는데, 음, 두들레아는 좀 습한 거를 싫어하기 때문에 여름에 물 주시는 걸 절대적으로 삼가만 하시면 굉장히 키우기가 무난한 종류라고 하는데, 장마 때부터 삼복더위 때까지 습하고 덥고 찌는 듯한 더위 이런 거를 싫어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장마 때부터는 거의 한 구월 초 정도까지는 물을 절대 주시지 말고 해가 강한 햇빛 있는 데보다는 선선한 그늘, 바람이 잘 통하는 선선한 그늘에 보관을 하시면서 구월 초쯤이면 잠에서 서서히 깨기 시작을 할 때 그때쯤 물을 조금씩 주시기 시작하면 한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때는 거의 뭐 한 이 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정도까지 주셔도 좋다고 하네요. 뿌리가 자람으로 뿌리가 마르지 않게 자주 주시고 하엽 정리는 하지 말고 분갈이 할 때 해주셔야 이 목대가 가늘어지지 않고 굵게 키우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두들레아 종류 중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들 가지고 계시는 에듈리스. 에듈리스 지금 삼 두가 기본이었는데 지금 분지가 되고 있어요. 분지가 되고 있어서 굉장히 크죠. 사이즈도 크고 분지가 되면 뭐 한 육 두 이상 지금 나올 것 같은데 거기가 지금 하나에서 되게 두 개로 분지를 하잖아요. 근데 지금 한 세 개, 네 개까지도 나오는 것 같아요. 에듈리스 요건 조금 오래된 아이, 오래된 아이인데 지금 얼굴 하나가 지금 세 개, 네 개가 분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둘리스 요거 조금 오래된 아이도 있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거는 조금 큰 거, 사이즈가 큰 거 만 이천 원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겨울에 한참 자라는 모습이 너무 예뻐요. 하루하루 자라는 게 눈으로 보여요. 눈으로 보인다는 거를 정말 실감을 했거든요. 그래서 에줄리스 한번 키워보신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제가 화이트 그리니, 전에도 한번 제가 소개해 드렸었는데 화이트 그리니도 지금 입장이 지금 분지하면서 입장이 조금 한참 자라느라고 좀 길어졌거든요. 육 두에서 칠 두 요 정도 됐던 아이들인데 지금 막 한 이십 두도 넘을 것 같아요. 분지가 돼서 지금 막 지금 분지하고 폭풍 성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다는 말이 딱 맞을 것 같아요. 지금 사진 보시는 거는 두들레아가 화이트 그리니가 다져진 모습이죠. 별 같아요. 별이 반짝이는 것 같죠? 화이트 그리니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화이트 그리니는 보통 가정에서 키우시기도 무난한 것 같아요. 모습도 예쁘고 한 번쯤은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아이는 레드온 비치. 레드온 비치는 하얀 백분을 흠뻑 뒤집어 쓰고 있는 그 끝에 빨갛게 물이 들기 시작을 하는데요. 빨갛게 물든 모습이 너무 예뻐서 레드온 비치라는 이름을 붙여준 모양이에요. 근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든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밑에 목대 보시면 목대도 두툼하고 얘는 좀 묵은 아이인데 얼굴이 지금 현재 세 개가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 분지 중에 있고, 요거는 레드온 비치 세 개가 한꺼번에 같이 지금 심겨져 있는데 보니까 제가 자연군생은 아닌 것 같고 합식을 해서 지금 세 대를 같이 심어져 있어요. 그런데 요게 지금 삼만 원이면 엄청 싸게, 예, 착한 가격이죠. 지금 분지 중에 있어요. 얘네들도 지금 현재 보이는 거는 얼굴이 대는 세 대지만 얼굴이 한 여섯 개, 일곱 개, 지금 여덟 개까지도 더 이상 나올 것 같기도 해요. 지금 한참 겨울이 되면 얘네들은 폭풍 성장을 하면서 분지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레드온 비치 삼만 원이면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 많은 양이 없어요. 제가 빨리 연락 주시는 분이 먼저 품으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화리노사하고 브리트니를 교배를 해서 만든 교배종인데, 브리트니는 분지를 안 하잖아요. 그런데 화리노사를 분지를 하기 때문에 얘는 지금 현재는 아직 분지를 안 하지만 분지를 할 수 있고 많이 잘 클 수 있는 아이들, 그 브리트니의 그 웅장함에다가 화리노사의 그 분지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교배를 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꽤 기대가 되는 아이예요. 브리트니 교배종 삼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삼만 원이면 굉장히 착한 가격이죠. 이거 한때는 엄청 몸값을 하던 아이들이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도 굉장히 커요. 목대도 제법 두툼한데 얘네들이 목대를 올리면서 위로 자라기 때문에 한 일 년, 이 년만 키우시면 상당히 아주 포스가 한 이십 센티미터가 넘죠. 포스가 나는 아주 멋진 아이로 성장할 겁니다. 브리트니 교배종. 요거는 파키피덤. 파키피덤은 몸값이 좀 어느 정도 하는 거 아시죠? 파키피덤 요거는 이제 어린아이인데 만 육천 원에 제가 파키피덤도 한 번쯤은 작은 걸로 부담 없이 키워보시라고 준비를 했는데, 얘네들은 지금부터 자라기 때문에 바로바로 자라거든요. 이거는 안소니, 그 귀한 안소니. 안소니는 제가 칠만 원에 두들리 안소니 칠만 원에 준비를 했어요. 전에는 제가, 어, 이런 두들리아 종류가 사실 좀 굉장히 몸값이 좀 했었잖아요. 그래서 키우는 것도 자신 없고 그래서 사실 사기가 두려웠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키워보면서 느낀 게, 저는 사실 제가 이거 매니아로 있을 때는 두들리아 종류는 두려워서 못 샀어요. 근데 키워보니까 어머, 생각보다 너무 쉽고, 생각보다 이 분, 뽀얀 이 백분 좀 보세요. 생각보다 너무 괜찮더라고요. 매력적이에요. 키우는데 어려움이 없어요. 한여름에만 주의하시면 큰 문제 없이 키우실 수 있어요. 이거는 파키피덤. 파키피덤도 제가 삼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파키피덤도 사이즈가 지금 이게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인데요. 밑에 목대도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기는 한데 위로 굉장히 굵어요.
파키피덤 삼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제가 지금 제 얼마 전부터는 이상하게 메비우스 금이 자꾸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연꽃 꼭 심청이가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연꽃 모양 같이 이렇게 잎장을 살짝 안으로 오므리고 이렇게 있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그런지 메비우스 금이 자꾸 눈에 들어서 저도 모르게 자꾸 메비우스 금을 예쁜 아이들이 있으면 자꾸 사오게 되더라고요. 근데 예쁘지요? 메비우스 금 팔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주 매력적인 데가 많은 아이인 것 같아요. 에케문스톤, 에케문스톤도 제가 어느 날 보니까 어, 너무 예뻐요. 잎장이 안으로 살포시 이렇게 말아 들어간 모습들이 예쁘고, 그 손톱 끝에 또 검은 검붉은색이라고 그럴까요? 이렇게 꼭지점을 톡톡 찍은 게 너무 예뻐요. 에케문스톤 육천 원이면 굉장히 착한 가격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로 제가 얼마 전에 만 원씩 팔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농장 사장님한테 어떻게 사바사바 잘 얘기해가지고 싸게 착한 가격에 모시고 왔어요. 에케문스톤은 그 블루 드래곤하고 약간 모습이 흡사 거의 비슷해 보여요. 제가 블루 드래곤도 참 좋아하는데 에케문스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에보니 한번 보세요. 포스가 좀 있어 보이죠? 굉장히 좀 이렇게 남성적이라고 그럴까요? 막 저는 딱 보는데 어, 뭔가 일을 좀 낼 것 같은 아이? <laughs> 지금 크기는 작지도 않고요. 지금 이 화분이 십팔 센티미터 화분인데 이 화분 안에 지금 한 십오 센티미터 제가 자를 준비를 못했는데, 근데 요런 아이들은 조금 잘 키우시면 완전 대품으로 클 수 있는 소지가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멋진 대품으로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딱 하나 마음에 드는 아이 아니면 못 가져오겠더라고요. 밥그린, 밥그린도 지금 이거 만 원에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사이즈가 한 십 센티미터가 좀 넘어요. 지금 구 센티미터 화분에 지금 이게 넘치고 있고, 요거는 정말 저를 설레게 했던 아이예요. 원종 에보니 스퍼클론. 이 아이가 보시기에도 좀 포스가 있어 보이죠? 요런 아이들은 정말 멋진 대품으로 클 수 있는 소지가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근데 가격이 만 오천 원이에요. 사이즈도 작지 않아요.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 먼저 연락 주시는 분만이 품을 수가 있습니다.
아리에스 엽성을 좀 보시겠어요? 도톰하고 손톱 날카롭게 세우고 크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아주 작은 사이즈도 아니고요. 그런데 정말 도톰한 엽성에 아주 예뻐요. 요런 아이들도 한 번쯤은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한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그 정도면 작지 않죠? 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아리에스. 요즘에는 창들도 굉장히 종류가 여러 가지가 많은데 이렇게 보기에 저는 모양도 좀 예쁘고 엽성이나 이런 포스가 좀 있어 보이는 아이들이 눈에 띄더라고요. 요거는 원종 배션, 원종 배션. 이 아이도 보면 이렇게 입장이 약간 안으로 오므려져서 제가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원종 배션. 이거 다른 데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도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사이즈 되거든요. 그런데 이만 원이면 굉장히 착한 가격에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배션 없으신 분들, 또 배션을 좋아해서 있어도 또 품고 싶으신 분들 빨리 연락 주세요. 제가 좀 안타까운 게 다 완판돼서 매진됐는데 막 연락 주시면 막 안타깝더라고요. 구해드리고 싶은데 구해드릴 수도 없고 이럴 때. 그러니까 원종 배션 보시고 이만 원 보시고 연락 빨리 먼저 주시는 분들이 예쁜 거를 가져가실 수 있어요. 다 똑같이 제가 나름대로 예쁜 거를 골라오거든요. 그런데도 또 보다 보면 좀 차이가 있어요. 요거는 에보니 실생. 예쁘죠, 얘도. 에보니 실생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에보니 실생. 아우, 색감도 맑고 맑고 예쁜데 거기에 지금 꽃에 살살 지금 요즘에 날씨가 일교차가 심하잖아요. 거의 뭐 새벽 온도는 뭐 저희 하우스 온도로 한 삼 도에서 오 도 정도? 그리고 또 지금 한낮에는 뭐 한 이십 도가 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손톱 끝이 살살 물들기 시작을 해요. 얘네들이. 하루하루가 다르죠. 에브게니아. 요즘에는 그 저렴한 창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에브게니아도 지금 이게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뭐 요 정도 되는데, 예, 만 이천 원에 준비했습니다. 에브게니아도 예쁘죠? 예쁘고 단단한 것 같아요. 단단하게 클 수가 있고, 음, 에보니 실생. 에보니 실생이 이 아이는 조금 사이즈가 다른 것보다는 조금 작아 보이는데 아주 또 매력적인 포스가 있어요. 에보니 실생 만 이천 원에 준비했습니다. 또 에보니 실생. 이게 아주 그 같은 아이들이라도 이렇게 얼굴이 조금씩 조금씩 틀려요. 실생은 저희가 보면 그래서 이름을 여기다가 또 실생인 경우는 지어주기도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제가 나름대로 뭐 지어 붙이기는 뭐 그렇고 그래서 그냥 실생이라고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고 그냥 키우는 거거든요. 요거는 미국 마리아. 아, 얘도 포스가, 저는 마리아들이 그렇게 뾰족뾰족한, 요건 약간 새엽인 것 같은데 환엽이면 더 또 색다른 느낌인데, 어, 요건 홍시. 홍시 예쁘죠? 빨갛게 지금 이제 크느라고 얘네들이 지금 물이 좀 빠졌거든요. 근데 홍시는 정말 홍시 그 감이 생각날 정도로 굉장히 붉은 빛이 예쁜 아이예요. 만 원. 홍시 요거는 뿌리도 있고요. 아주 탄탄하게 지금 막 자라고 있는 애들이라 작은 거 제가 갖다가 지금 키우고 있던 중인데 작은 거 가져왔었는데 지금 많이 자랐어요. 요거는 젤리카시오피아. 젤리카시오피아도 아주 날카로운 손톱이 아주 매력적이죠. 젤리카시오피아는 좀 약간 그 손톱이 뾰족뾰족한 게 굉장히 그 다른 창들보다 좀 날카로운 느낌이 있어요. 젤리카시오피아 만 원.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도 얼굴이 또 틀리죠? 느낌이. 얘네들도. 얘는 약간 그 젤리? 음, 그런 형도 나는 것도. 요거는 마왕이에요. 마왕. 요즘 한참 조금 몸값이 좀 있죠. 마왕. 요게 사만 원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마왕도 굉장히 그 엽성이 좋아요. 엽성이 도톰하고 이게 환엽이죠. 환엽이면서 잎장이 짧고 손톱은 뾰족하고 옆면에서 보시면 좀 더 그게 느껴지죠. 또 위에서 내려다보면 꼭 종이 접어서 종이 접기로 착착착착 각을 살려놓은 것 같으죠. 종이 접기를 해서 장미 옛날에 우리 만들었던 것처럼 종이 접기 한 것 같은 모습으로 마왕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그게 환엽 마왕.
엽성이 도톰하고 예쁘죠? 예, 요거는 블랙조커. 블랙조커. 와, 아주 그 지금 아직 얘가 어린아이인데 요거는 제가 블랙조커 오천 원짜리도 조그만한 아주 종자도 준비를 했었는데 요거는 조금 더 큰 사이즈예요. 조금 더 큰 아이고 좀 아주 좀 더 큰 아이를 제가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검붉은 손톱 라인이 이 매력적인 그런 아이죠. 블랙 조커. 블랙 조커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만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보다 좀 더 작은 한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내외 그 정도 되는 종자 블랙조커가 있어요. 그거는 제가 오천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께 필요하신 분들한테 드리려고 준비를 했는데 그것도 다 나가고 지금 열 개 정도밖에 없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연락을 먼저 주시는 분들이 우선순위로 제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번에 레드 플럼하고 루밍 피델리오가 지금 제가 준비했던 물량이 다 매진이 되고 더 이상 구해 드릴 수가 없어서 굉장히 송구스럽고 죄송했었어요. 다음 기회에 더 좋은 물량 많이 준비하겠습니다.